집사 여러분, 고양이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 코멧 고양이 캣닢 볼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이 개가 들어있고 유통기한도 넉넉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. 제가 직접 사용해봤는데 고양이가 반응하는 모습을 보니 너무 기쁘더라고요. 캣닙 향이 은은하게 퍼지고 고양이가 이걸 가지고 놀면서 스트레스도 해소하는 것 같았어요. 다만 하루 이틀 지나면 흥미를 잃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해야 할 점이에요. 하지만 안전한 재료로 만들어져서 안심하고 쓸 수 있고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여러분의 고양이도 이 캣닙 볼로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도 기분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제품은 바로 힐링타임 띵가띵가 드라이 캣글라스입니다. 칠 그램의 이 캣닙은 고양이들의 스트레스 완화에 정말 효과적이더라고요. 특히 캣닙이 고양이들한테 얼마나 매력적인지 뿌리면 애들이 신나서 뒹굴거리거든요. 이 제품은 사용법도 간단해서 초보 집사분들께도 추천드려요. 스프레이 공병도 함께 제공되어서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원산지는 대한민국이고 유통기한도 넉넉하게 이천이십육 년까지라 오래 쓸 수 있어요. 저희 집 고양이들도 정말 좋아하더라고요. 평소에 스트레스를 받는 아이들이라면 이 캣닙으로 한번 시도해보세요. 오늘도 고양이의 행복을 위해 이 아이템에 오 점 줄게요. 고양이들에게 마법 같은 즐거움을 선사할 펫모닝 마법의 스프레이 캣닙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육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고양이가 좋아하는 캣닙을 스프레이 형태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이랍니다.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. 장난감이나 스크래처에 뿌리기만 하면 끝! 고양이들이 흥미를 보이며 신나게 놀기 시작하더라고요. 스트레스 해소에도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특히 질린 장난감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효과가 대단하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. 모든 고양이가 캣닙에 반응하지는 않으니 참고하세요. 그리고 향이 시간이 지나면서 약해질 수 있으니 적당히 뿌려주는 게 좋겠죠? 총평하자면 펫모닝 마법의 스프레이 캣닙은 고양이와 함께하는 가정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오 점 드릴게요.